육하원칙 정도는 말할 수 있다. 중국어로 육하원칙 플러스 알파를 배워볼게요. 누구, 누가, 谁, 谁, 언제, 什么时候,什么时候, 어디서, 在哪儿,在哪儿, 뭐, 무엇, 什么,什么, 어떻게, 怎么,怎么, 왜, 为什么,为什么, 어때, 怎么样,怎么样, 어느 것, 哪个,哪个. 우리가 자주 쓰는 의문사들을 정리해 봤어요. 누가? 누가 그랬어? 누구래? 언제? 왜? 이런 것들 있잖아요. 중국어로도 자주 쓰이니까 미리미리 알아두시면 좋겠죠?